코사인 그래프 봅시다. 코사인은 사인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졌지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졌죠. 이렇게 그려졌죠? 근데 코사인은 코사인 영 도가 일이었잖아. 그치? 코사인 영 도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얘분의 얘니까 일인 거야. 사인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 각에서 구십 도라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인은 얘분의 얘니까 일분의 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이 돼요. 여기서부터 그려집니다. 정의역 똑같은 이유로 여기 x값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각각에 대해서 다 자리 값, 함수값이 있죠? 그래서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요. 치역은 똑같이 사인처럼 마이너스 일과 일 범위 사이로 들어갑니다. 최대값 일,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이 되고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왜? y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생긴 게 여기서도 똑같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리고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 반복되는 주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되는데 얘도 역시 이 파이가 주기죠. 또다시 반복되죠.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또, 또 반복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이 파이가 주기인 함수고요. 그러다 보니 이 각도에 대해서 마이너스를 적용을 해도, 그러니까 여기 세타 값을 가졌는데 여기 마이너스 세타 값을 가져도 어때요? 동일하죠. y 값, 값이 동일하죠. 함수 값이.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이 요 값이면 여기에 마이너스 각을 집어넣어도 이 값이 똑같더라. 됐나요? y축 대칭이니까. 다음에 얘는 구십 도만큼 차이가 나니까 구십 도만큼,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대칭 이동한 거랑 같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기 이게 지금 사인 그래프죠. 사인 그래프 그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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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기 때문에 됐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이분의 파이만큼 어, 평행 이동했다. 요게 이제 왼쪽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다. 그 얘기야.
그래프 그렸을 때는 우리가 앞에서도 했지만 이거분의 이거 일분의 x이기 때문에 x값이 코사인 세타의 값이죠. 그래서 얘가 길어지면 여기가 짧아지죠. 각이 커지면 짧아져. 그래서 점점점 각이 커질수록 내려가는 거야. 함수값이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가죠. 값이. 그리고 이렇게 각이 이렇게 짧아지면 짧아지면 여기에 세타가 있으면 더 값이 크죠? x값 얘분의 얘니까 r분의 x값이니까 훨씬 크죠? 이렇게 높을 때보다. 음. 그래서 이 x값의 변화가 이 함수값의 변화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각이 짧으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짧을 때랑 클 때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x값이 얘보다는 얘가 더 짧아. 각이 커질수록, 각이 커질수록 짧아요. 값이 짧아요. 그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함수 그래프 이거 외울 때 사인하고 반대로 코사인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거 나타낼 때 루트 삼부터 이렇게 내려왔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 얘가 만약에 삼십 도고 육십 도라고 하면 삼십 도일 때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육십 도일 때는 이분의 일이야. 한 요 정도일 때, 사십오 도 정도일 때는 이분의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각의 이동 상태를 한번 봅시다. 각이 이렇게 짧을 때는 얘분의 얘, 그죠? 코사인 에이비분의 비씨, 에이비가 일이니까 비씨 길이가 훨씬 긴데 이렇게 될수록 짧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이 점점 커질수록 영 점 오 파이면 이분의 일 파이 구십 도인데 구십 도에 이렇게 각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비씨의 길이가 점점점 짧아지죠. 비씨 길이 한번 보세요. 길이 변화. 점점점 짧아지죠? 근데 여길 넘어가는데 점점점 다시 음, 길어져. 근데 음수 방향으로 되죠. 음수 방향으로. 보여요? 비씨가 음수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쵸? 에이비가 일이고 일분의 비씨인데 비씨가 얘를 기준으로 어, 음수 방향, 비씨가 마이너스 값이 되죠.
B가 원점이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되는데 이 길이가 다시 음수에서 점점 점점 짧아져. 음수 절대값의 길이가 짧아져. 보다가 다시 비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 변화 보이죠? 비씨의 길이 변화를 보고 얘가 어떻게 움직이나 보면 돼요. 이렇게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려진다. 그래서 그릴 때는 꼭 코사인 영 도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고 Y축 대칭의 형태를 띱니다.